안녕하세요, monkeymong 몽피디입니다. 예, 오사카 간사이공항 무사히 도착 후 했고요. 음, 여기 터미널 투에서 free 셔틀이 있어요. 지하철역까지. 그래서 그걸 이용하려고 합니다. 예, 저기 보이네요. 먼 나라 이웃나라, 예, 일본. 예, 보시면 뭐 한글로 잘 돼 있어요. 무료 셔틀버스. 예, 터미널 투에서 셔틀 타러 갑니다. 예, 첫 번째 미션 통과. 무료 셔틀 탔고요. 이게 뭐 자주 있네요. 오 분마다. 예, 뭐 쉽게 숙소인 와사비 호스텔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스케줄 보도록 할게요. 네, 이상 몽키몽 피디였습니다. 지금 무료 셔틀 하차했고요. 간사이공항 지하철역에 도착했어요. 에어로플라자라고 방송에서 얘기하더라고요. 예, 뭐 이제 게임 끝났죠. 뭐 easy 게임. 지하철로 많이 타봤으니까. 어, 이정표와 터미널 원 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까싸 히사시부리. 예, 예, 충전해야 되겠죠. 충, 예, 스이카상 here we go. 역마다 있으니까 이제는 야, 끝났죠? 영수증 필요 없어요. 전에 팔백 엔 남아있었네. 스이카 이꼬까. 구글 맵상이 난카이선 타고 가래요. 스이카상 쇼미요 파워. 예, 스이카. 얍. 여기가 종착점이니까 반대로 시작하는 역이겠죠. 저는 어쨌든 난카이 난바 역으로 가면 됩니다. 거기 근처에 와사비 호스텔이 있거든요. 네, 드디어 지하철이 도착했습니다. 일본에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너무 이게 자연스럽게, 예, 가고 있어요. 예. 게임 완전 끝났죠. 예.
저 오사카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어쩐지 저답지 않더라고요. 네, 전철까지는 무사히 도착했는데 폰이 영상을 마구마구 찍다 보니까 배터리가 그냥 건했어요. 그래서 제가 겨우겨우 찾은 콘센트, 예, 지하철 내에 있는 콘센트 차징을 하는데 지하철 경비 아저씨가 와서 안 된대요. 예, 아, 막, 예, 늘 중요하죠. 근데 뭔가 한국의 정이 그리운 날입니다. 아무튼 차징 오 퍼센트 했고요. 예, 프리 와이파이 잡았고 와사비 호스텔로 이동 중입니다. 제가 오사카 다시는 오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게 오사카역에 이렇게 음식점이 되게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숙소 찾아서 샤워 좀 하고 근처에 사람 많은 집 촉으로 가서 나마비루 한 잔 해야 되겠네요. 여기는 지명이 난카이난바 시장인 것 같아요. 오사카. 예. 아, 여기 난바역 번화가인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돈키호테도 지나왔고 폰 배터리 지금 삼 퍼센트로 줄어들었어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없겠죠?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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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첫날인데 오사카 개고생했어요. 그래도 짠, 찾았습니다. 와사비 히사시부리. 와, 근데 도쿄 쪽에 미카시마에 있는 와사비 게스트하우스 갔을 때 첫날도 이랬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나쁜 것보다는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예, 와사비. 아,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To kiss you, desperately kiss you, like I did in nineteen ninety-three. Summers came.